저는 고백하건대 음모론을 좋아합니다. 경기장에서 요리스가 입에 거품을 물 때도 신발끈 만만한 게 아시아야? 라는 생각을 했고 골든 부츠를 받은 손흥민이 한 시즌 만에 수비로 내려와서 공을 받을 때도 저는 콘테가 양아들 건사하느라 골드부츠를 동네 쓰레빠 취급하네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손흥민이 주장이 되었는데 부주장으로 매디슨이 되는 걸 보고도 손흥민이 흘린 짬밥 밥알만도 안 되는 애를 레비 아재가 또 케인 아류 만들어서 애국심에 셔츠 팔아먹으려고 거지 갱갱짓을 하네 생각했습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케인으로 공 몰아주기 바통을 매디슨이 받는 거 아냐? 하는 생각도 잠시 했습니다. 주장 완장은 손흥민의 팔에 있지만 토트넘 닭장 주인은 영국 국대 출신의 매디슨이라는 거죠. 다시 말해 토트넘을 흔히 케인 구단이라고 했는데 이젠 매디슨 구단으로 넘어왔다는 게 저의 뇌피셜입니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아침에 유튜브를 보니까 우리나라 유튜브는 손흥민 찬사로 침이 마를 지경이었습니다. 키패스 4개의 기전 패스까지 있으니 난리가 난 거죠. 저도 경기를 봤지만 그 어느 때만큼이나 잘했습니다. 평점이 8점이라니까 역시 기분이 좋았죠. 또 우리나라 인터넷 언론에도 손흥민이 주장답게 팀을 잘 이끌면서 자신을 희생하고 토트넘 팀을 구했다는 기사로 도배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영국 언론을 훑어보면서 맥이 탁 풀렸습니다. 이브닝 스탠다드에서는 본머스 전에서 골을 넣은 매디슨에 대한 찬사로 도배가 되었습니다. 자국 출신의 미드필드가 연이어 공격 포인트를 얻었으니 당연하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기대와 우리의 마음과는 달리 영국 언론들은 이날 스타는 그냥 매디슨이었고 헌신이나 주장 또는 팀 플레이에는 관심 1도 없었습니다. 이브닝에서는 매디슨이 부상이지만 본머스 경기에 출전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라는 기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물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거나 검색을 하면 우리나라에서 소개된 손흥민 뉴스도 있지만 애써 찾아봐야 하는 게 현실입니다. 다음은 더선지입니다. 화면에 매디슨이 등장합니다. 클릭하면 본머스전에 골을 넣은 두 사람이 사진으로 실렸고 손흥민은 병풍으로 다른 선수 언급에 묻어가기만 했습니다. 살짝 욕이 나올 뻔했습니다. 풋볼런던입니다. 계약이 정당화됐다는 말은 매디슨 이적 이야기입니다. 또 손흥민 등이 보이네요. 이 쓰레빠 언론은 항상 이런 식으로 사진을 싣습니다. 한숨이 나옵니다. 이 풋볼런던에서 로메로 8점, 우도기 8점, 매디슨 9점, 손흥민 7점입니다. 매디슨을 일러 토트넘에서 한 단계 높은 수준을 보여줬답니다. 열받는 건 손흥민을 언급한 텍스트는 두 줄 같지만 자세히 보면 한 줄입니다. 이건 분명 미필적 고의죠. BBC입니다. 여긴 더 하네요. 혁명의 중심에 매디슨이 있답니다. 눈에 호랑이 연고를 바른 모양입니다. 토트넘 중심에 매디슨이 있다는 말도 하네요. 케인이 중심이었는데 이제 매디슨이 중심이라는 말입니다. 역시 원고에서 손흥민 언급은 클루세프스키를 이야기하면서 셉셉이가 그냥 손흥민과 함께했답니다. 매디슨 8.19입니다. 그냥 8.2 주기 그랬냐. 그 밑에 손흥민은 7.50이네요. 디테일하네요. 그 밑이 우도기 7.46이고요. 풋볼 런던과 비교하면 엉망진창이네요. 단 매디슨이 최고 점수인 것은 확실하네요. 영국 언론 소개는 이 정도로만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소개된 평점은 몇몇 언론들을 모아 총점으로 합산하면 그렇다는 겁니다. 하지만 제가 본 영국 언론에서는 너무 짜고 솔직히 성의가 없습니다. 히살리송이 살면 또 히살리송에 몰빵하겠지만 정작 손흥민의 헌선이나 플레이에 대해서는 그냥 넘어가네요. 혐오를 조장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수상자로 연단에 오른 아이사 축구 선수들을 애써 화면에 노출 안 시킨 것과 같이 이들 마인드에는 셔츠 파는 것 외에는 관심이 없나 봅니다. 안타깝습니다.